너 지금 제정신이니? 이게 무슨 돈인지 알고나 받은 거야? 너의 누나 목숨값이란 말이다. 너가 사람이면, 너가 내 아들이면 이럴 수는 없는 거야. 정순희의 비명에 가까운 절규가 좁은 방 안을 가득 메웠습니다. 그녀의 손에 들린 묵직한 돈가방이 바닥으로 내동댕이 쳐지며 그 안에 담긴 5만 원권 지폐 뭉치들이 흉물스럽게 쏟아져 나왔습니다. 그것은 돈이 아니라 지은호의 피와 살을 흥정하려 했던 악마의 거래 증서와도 같았습니다. 정순희는 가슴을 쥐어뜯으며 바닥에 주저앉았습니다. 눈앞이 캄캄해지고 숨이 턱턱 막혀왔습니다. 평생을 바르게 살라고 가르쳤던 아들 지강호가 어떻게 이런 짓을 저질렀는지 도무지 믿기지가 않았습니다. 지강호는 어머니의 서슬 퍼런 분노 앞에서도 오히려 뻔뻔한 표정을 짓고 있었습니다. 그는 쏟아진 돈뭉치를 허겁지겁 주워 담으며 입술을 비죽거렸습니다. 그의 눈에는 죄책감 대신 탐욕스러운 광기가 서려 있었습니다. 엄마는 왜 그렇게 꽉 막혔어? 이게 왜 누나 목숨값이야? 그냥 보상금이라고 생각하면 되잖아. 그 여자가 그랬어. 누나 낳아준 값, 그동안 못 키워준 값 쳐서 주는 거라고. 이 돈이면 우리 빚 다 갚고 나도 번듯하게 가게 하나 차려서 사장 소리 듣고 살 수 있다고. 누나도 고생 그만하고 좋잖아. 지강호의 말 한마디 한마디가 정순희의 가슴에 비수처럼 꽂혔습니다. 정순희는 떨리는 손으로 지강호의 뺨을 올려붙이려다 힘이 빠져 그저 허공을 휘저을 뿐이었습니다. 보상금, 낳아준 값? 그 여자가 어떤 여자인 줄 알아? 너의 누나를 헌신짝처럼 버리고 이제 와서 자기 친아들 살리겠다고 너의 누나 배를 가르려는 여자야. 그런데 그 돈을 받아? 너가 그러고도 은호 동생이야? 은호가 너를 어떻게 키웠는데? 정순희의 눈에서 뜨거운 눈물이 하염없이 흘러내렸습니다. 지은호는 입양된 딸이었지만 정순희에게는 그 누구보다 소중한 자식이었습니다. 남편이 사업 실패로 세상을 떠나고 빚더미에 앉았을 때 어린 지은호는 피아니스트의 꿈을 접고 생활 전선에 뛰어들어 이 철없는 동생 지강호를 뒷바라지했습니다. 그런데 그 동생이라는 작자가 누나의 간을 노리는 생모 고성희에게 돈을 받고 누나를 설득하겠다는 약속을 했다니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았습니다. 지강호는 어머니의 눈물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돈가방을 끌어안으며 소리쳤습니다. 나도 지긋지긋해. 가난하게 사는 거, 사람들한테 무시당하는 거, 이제 신물이 난다고. 누나가 간 좀 떼어주면 어때? 사람 간은 다시 자라잖아. 죽는 것도 아닌데 눈 딱 감고 수술 한 번만 하면 우리 인생이 편은데.
왜 그걸 마다해? 엄마가 계속 반대하니까 내가 나선 거 아니야. 나 이 돈 절대 못 돌려줘. 이거 내 돈이야. 지강호는 돈가방을 들고 방구석으로 물러나 웅크렸습니다. 마치 짐승이 먹이를 지키듯 으르렁거리는 아들의 모습에 정순희는 억장이 무너져 내리는 고통을 느꼈습니다. 더 이상 이 미친 아들과 대화가 통하지 않으리라는 것을 직감했습니다. 정순희는 눈물을 훔치며 매서운 눈빛으로 지강호를 노려보았습니다. 그래, 너가 정 그렇다면 내가 해결하마. 그 돈, 너가 못 돌려주겠다면 내가 돌려줄 거야. 그리고 그 여자한테 똑똑히 전할 거다. 내 딸 털끝 하나라도 건드리면 가만히 있지 않겠다고. 정순희는 자리에서 벌떡 일어났습니다. 비틀거리는 몸을 간신히 지탱하며 지강호에게 다가가 억지로 돈가방을 빼앗으려 했습니다. 지강호가 격렬하게 저항했지만 자식을 지키려는 어머니의 힘은 초인적이었습니다. 실랑이 끝에 돈가방을 손에 넣은 정순희는 뒤도 돌아보지 않고 방문을 박차고 나갔습니다. 등 뒤에서 지강호가 악을 쓰며 소리치는 소리가 들려왔지만 정순희의 귀에는 아무것도 들리지 않았습니다. 오직 지은호를 지켜야 한다는 일념 하나만이 그녀를 움직이게 했습니다. 그날 밤 정순희는 뜬 눈으로 밤을 지새웠습니다. 침대 밑에 숨겨둔 돈가방이 마치 시한폭탄처럼 느껴졌습니다. 고성희라는 여자. 겉으로는 재벌가 사모님으로 우아한 척 위선을 떨지만 속은 썩어 문드러진 악마 같은 여자. 자신의 친딸을 제물로 삼아 아들을 살리려는 그 끔찍한 계획을 막을 사람은 오직 자신뿐이었습니다. 정순희는 결심했습니다. 고성희의 남편 박진석 회장을 만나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과거 자신의 남편과 호형호제하며 지냈던 박진석이라면, 그리고 그가 정말로 사람이라면 아내의 이런 만행을 두고 보지 않을 것이라는 신락 같은 희망이 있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정순희는 가장 단정한 옷을 꺼내 입었습니다. 거울 속에 비친 자신의 얼굴은 초췌했지만 눈빛만은 그 어느 때보다 강렬하게 빛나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무거운 돈가방을 들고 집을 나섰습니다. 발걸음 하나하나에 비장함이 서려 있었습니다. 박진석 회장의 회사 쇼울즈 그룹의 본사 건물은 거대하고 위압적이었습니다. 정순희는 잠시 주눅이 들었지만 곧 마음을 다잡고 로비로 들어섰습니다. 그러나 현실의 벽은 높았습니다. 안내데스크 직원은 약속이 없다는 이유로 정순희를 막아섰고 그녀가 박진석 회장을 꼭 만나야 한다며 읍소하자 보안 요원들을 호출했습니다.
이거 놓으세요. 내가 박진석 회장님을 뵙고 드릴 말씀이 있다고요. 사람 목숨이 달린 일이에요. 정순희는 보안 요원들에게 양팔이 붙들린 채 끌려나가면서도 필사적으로 외쳤습니다. 바닥에 떨어진 돈가방이 뒹굴었고 로비를 지나던 사람들의 시선이 그녀에게 꽂혔습니다. 수치심과 분함이 밀려왔지만 여기서 물러설 수는 없었습니다. 그때였습니다. 잠깐 멈추세요. 누군가의 다급한 외침과 함께 보안 요원들의 손길이 멈췄습니다. 정순희가 고개를 들자 훤칠한 키에 단정하고 기품 있는 청년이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그는 박진석 회장의 장남이자 현재 쇼울즈 그룹의 본부장인 박성재였습니다. 박성재는 보안 요원들을 물러가게 한 뒤 흐트러진 정순희의 옷매무새를 살피며 걱정스러운 얼굴로 물었습니다. 괜찮으십니까? 다치신 데는 없으세요? 아니, 어머님은 은호 씨 어머님 아니신가요? 박성재는 지은호와 안면이 있는 사이였습니다. 정순희는 박성재를 알아보자마자 다리에 힘이 풀려 주저앉을 뻔했습니다. 박성재가 황급히 그녀를 부축했습니다. 본부장님, 제발 저 좀 도와주세요. 박 회장님을 꼭 뵈어야 해요. 박성재는 정순희의 간절한 눈빛과 떨리는 목소리에서 사태의 심각성을 감지했습니다. 그는 바닥에 떨어진 가방을 대신 들어주며 정순희를 자신의 사무실로 안내했습니다. 가방은 묵직했습니다. 박성재는 직감적으로 이 가방 안에 평범하지 않은 물건이 들어있음을 느꼈습니다. 박성재의 사무실에 들어와 따뜻한 차 한 잔을 마시고 나서야 정순희는 거친 숨을 고를 수 있었습니다. 박성재는 정순희의 맞은편에 앉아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어머님, 대체 무슨 일이 있으셨던 겁니까? 그리고 아버지는 왜 찾으시는 건지요? 이 가방은 또 무엇입니까? 정순희는 찻잔을 내려놓고 박성재를 똑바로 바라보았습니다. 이제 모든 진실을 털어놓아야 할 때였습니다. 본부장님, 놀라지 말고 들으세요. 이 가방 안에 든 건 돈입니다. 현금 5억이 들어있어요. 네. 5억이라니요? 박성재의 눈이 휘둥그레졌습니다. 이 돈 본부장님의 새어머니 고성의 관장이 제 아들에게 주고 간 돈입니다. 새어머니가요? 왜 어머님 댁에 돈을? 제 딸 은호의 간을 사겠다며 준 돈입니다. 은호가 본부장님 동생 한우진 군과 쌍둥이라는 사실은 알고 계시죠? 박성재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지은호가 친모를 찾았다는 사실은 알고 있었지만 그 친모가 자신의 새어머니인 고성이라는 사실은 꿈에도 모르고 있었습니다. 정순희의 입에서 나온 다음 말은 박성재의 사고를 정지시키기에 충분했습니다. 은호를 낳고 버린 친엄마가 바로 고성의 관장입니다. 그리고 지금 아픈 우진군을 살리기 위해 자기가 버린 딸 은호의 간을 이식받으려고 나타난 겁니다.
은호가 거절하니까 제 철없는 아들을 돈으로 매수해서 은호를 수술대에 올리려고 한 거예요. 박성재는 망치로 머리를 얻어맞은 듯한 충격에 휩싸였습니다. 자신의 새어머니가 평소 우아하고 교양 넘치던 그 고성희가 지은호의 친모이며 자기가 버린 딸의 장기를 노리고 접근했다는 사실은 상상을 초월하는 막장이었습니다. 그게 정말 사실입니까? 새어머니가 은호 씨 친어머니라고요? 제가 거짓말을 해서 얻을 게 뭐가 있겠습니까? 제 아들놈이 돈에 눈이 멀어 받아온 이 더러운 돈 돌려주러 왔습니다. 그리고 회장님께 이 모든 사실을 알리고 다시는 그 여자가 우리 은호 앞에 나타나지 못하게 할 겁니다. 박성재의 손이 부들부들 떨렸습니다. 그는 즉시 휴대폰을 꺼내 병원에 입원해 있는 동생 한우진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신호음이 몇 번 가기도 전에 한우진이 전화를 받았습니다. 우진아, 형이다. 너한테 확인할 게 있어서 전화했어. 지금 솔직하게 말해줘야 한다. 형, 무슨 일이야? 목소리가 왜 그래? 너가 이식 공여자가 누구인지 알고 있니? 혹시 은호 씨가 너의 쌍둥이 누나가 공여자가 맞는 거니? 그리고 어머니가 은호 씨 친어머니라는 것도 사실이야? 수화기 너머로 긴 침묵이 흘렀습니다. 그리고 곧이어 한우진의 울먹이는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형도 알았구나. 맞아, 엄마가 다 꾸민 일이야. 나 살리겠다고 버렸던 누나 찾아서 간달라고 협박했어. 나 수술 안 받는다고 했는데 엄마가 억지로 진행시키고 있어. 형, 나 좀 도와줘. 나 때문에 누나가 희생되는 거 싫어. 차라리 내가 죽는 게 나아. 한우진의 자백은 정순희의 말이 모두 진실임을 증명했습니다. 박성재는 끓어오르는 분노를 억누르며 한우진에게 말했습니다. 우진아, 넌 아무 걱정하지 마. 형이 다 해결할게. 지금 당장 차 보낼 테니까 회사로 와라. 아버지 앞에서 직접 말씀드려야 해. 이대로 어머니의 폭주를 두고 볼 순 없어. 박성재는 전화를 끊고 정순희를 바라보았습니다. 그의 눈빛은 죄송함과 결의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어머님, 정말 죄송합니다. 저희 집안일로 은호 씨와 어머님께 씻을 수 없는 상처를 드렸습니다. 제가 책임지고 아버지를 만나게 해드리겠습니다. 가시죠. 박성재는 정순희가 들고 있던 돈가방을 직접 들고 앞장섰습니다. 두 사람은 비장한 각오로 최상층 회장실로 향했습니다. 엘리베이터가 올라가는 동안 정순희는 심장이 터질 것만 같았지만 딸을 지키겠다는 일념으로 입술을 꽉 깨물었습니다.
회장실 문이 열리고 박진석 회장이 서류를 검토하다가 들어오는 두 사람을 보고 놀란 표정을 지었습니다. 성재야, 너가 이 시간에 웬일이냐? 그리고 옆에 계신 분은? 박진석 회장은 정순희를 잠시 바라보다가 그녀가 과거 자신의 절친했던 친구이자 사업 파트너였던지 사장의 부인임을 알아채고 자리에서 벌떡 일어났습니다. 아니, 재수씨 아니십니까? 이게 얼마만입니까? 그동안 잘 지내셨습니까? 박진석은 반가움에 손을 내밀었지만 정순희는 그 손을 잡는 대신 냉랭한 표정으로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녀의 태도에 박진석은 당황한 기색이 역력했습니다. 회장님, 오랜만에 뵙습니다. 반가운 인사를 나눌 처지가 아니라 송구합니다. 오늘 제가 온 것은 이것을 돌려드리기 위해서입니다. 정순희는 박성재가 들고 있던 돈가방을 받아 박진석 회장의 책상 위에 쿵 소리가 나게 올려놓았습니다. 박진석은 영문을 모르겠다는 표정으로 가방과 정순희를 번갈아 보았습니다. 이게 뭡니까? 회장님의 부인 고성애 씨가 제 아들에게 주고 간 돈 5억입니다. 제 집사람이요? 집사람이 왜 재수 씨 댁에 돈을? 그 여자가 제 딸 은호의 간을 사겠다며 준 돈입니다. 박진석의 얼굴이 순식간에 굳어졌습니다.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말들이 정순희의 입에서 쏟아져 나왔습니다. 간을 사다니요? 그게 무슨 말입니까? 정순희는 깊은 한숨을 내쉬고 그동안 있었던 모든 일을 토해내듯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고성희가 은호의 친모이며 과거에 은호를 버렸던 일, 우진이를 살리기 위해 은호에게 접근하여 간 이식을 강요하고 협박했던 일, 그리고 은호가 거절하자 동생 강호에게 돈을 주며 회유하려 했던 일까지 하나도 빠짐없이 낱낱이 고발했습니다. 박진석은 충격에 휩싸여 비틀거렸습니다. 자신이 그토록 믿고 사랑했던 아내 고성희가, 그리고 아이들에게 헌신적이라고 생각했던 그녀가 실제로는 자식을 버리고 또 다른 자식을 제물로 삼으려 했던 악마였다니. 그럴 리가, 성희가 그럴 리가 없습니다. 뭔가 오해가 있으신 겁니다. 제 아내는 천사 같은 사람입니다. 우진이를 살리고 싶은 마음에 뭔가 실수를 했을지는 몰라도 그렇게 끔찍한 짓을 했을 리가. 박진석은 현실을 부정하려 했습니다. 그러나 그때 회장실 문이 다시 열리고 창백한 얼굴에 한우진이 들어왔습니다. 휠체어에 앉아 링거를 꽂은 채 힘겹게 들어온 아들의 모습에 박진석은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우진아. 한우진은 아버지 앞에 휠체어를 멈추고 고통스러운 표정으로 입을 열었습니다. 아버지. 아주머니 말씀이 다 맞아요. 엄마가 그랬어요. 뭐라고? 엄마가 누나를 버렸었어요. 그리고 지금 저 살리겠다고 누나한테 몹쓸 짓 하고 있는 거예요. 제가 안 한다고 했는데도 엄마가 멈추질 않아요. 아버지, 제발 엄마 좀 말려주세요.
저 때문에 누나가 희생되는 거 싫어요. 저 그냥 죽게 내버려 두세요. 한우진은 오열하며 고개를 떨구었습니다. 아들의 눈물 어린 자백 앞에 박진석은 더 이상 현실을 부정할 수 없었습니다. 그의 믿음은 산산조각이 났고 그 자리를 채운 것은 끔찍한 배신감과 끓어오르는 분노였습니다. 박진석은 주먹으로 책상을 내리쳤습니다. 쾅 하는 소리와 함께 명패가 바닥으로 떨어졌습니다. 고성애, 너가 감히 내 눈을 속이고 내 아들을 볼모로 그런 천인공노할 짓을 꾸며. 박진석의 몸이 부들부들 떨렸습니다. 그는 평생을 정직하고 올곧게 살아왔다고 자부했습니다. 친구의 딸인 은호를 후원하겠다고 다짐했었지만 정작 자신의 아내가 그 은호를 가장 고통스럽게 만든 장본인이었다니. 죄책감과 분노가 뒤섞여 그를 괴롭혔습니다. 박진석은 떨리는 손으로 정순희의 손을 잡았습니다. 그의 눈에는 눈물이 고여 있었습니다. 재수씨 정말 면목이 없습니다. 제가 죄인입니다. 제 집사람이 저지른 짓, 제가 어떻게 사죄를 드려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회장님의 사과를 받으러 온 게 아닙니다. 그저 제 딸 은호를 지켜주십시오. 그 여자가 다시는 은호 근처에도 오지 못하게 해주세요. 그거면 됩니다. 정순희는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박진석은 고개를 끄덕이며 입술을 깨물었습니다. 약속합니다. 제 모든 것을 걸고 은호 양을 지키겠습니다. 그리고 고성희. 그 사람에게는 뼈저린 대가를 치르게 할 겁니다. 내 아들을 살리기 위해 남의 귀한 자식을 해치려 하다니 내 용서치 않을 것입니다. 박진석의 눈빛이 매섭게 변했습니다. 그것은 더 이상 자상한 남편의 눈빛이 아니었습니다. 냉철한 기업가이자 정의를 실현하려는 심판자의 눈빛이었습니다. 그는 즉시 비서실장을 호출했습니다. 지금 당장 법무팀장 들어오라고 해. 그리고 고성의 관장에 대한 모든 지원을 끊고 그녀가 사용한 법인카드 내역, 기부금 횡령 의혹, 그리고 과거 입양 기록까지 모조리 조사해서 가져와. 하나도 빠짐없이 털어내란 말이야. 회장실의 공기는 차갑게 얼어붙었습니다. 박성재와 한우진은 아버지의 분노를 숨죽여 지켜보았습니다. 박진석은 책상 위에 놓인 돈가방을 바라보며 나직이 은조렸습니다. 이 돈은 고성희가 파멸로 가는 급행열차 티켓이 될 거다. 감히 돈으로 사람의 목숨을 사려 해? 그 오만함이 얼마나 무서운 결과를 가져오는지 똑똑히 보여주지. 그 시각 아무것도 모르는 고성희는 갤러리에서 우아하게 차를 마시며 파티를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지강호가 돈을 받았으니 곧 좋은 소식이 올 것이라 믿어 의심치 않았습니다. 자신의 완벽한 계획이 성공하리라 확신하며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꿈에도 몰랐습니다.
자신이 던진 돈다발이 부메랑이 되어 자신의 목을 겨누고 있다는 사실을. 그리고 그 부메랑을 던진 사람이 다름 아닌 자신이 그토록 무시했던 가난한 엄마 정순이었다는 것을. 정순이는 회장실을 나오며 비로소 긴 숨을 내쉬었습니다. 다리가 후들거려 제대로 걷기조차 힘들었지만 마음만은 깃털처럼 가벼웠습니다. 박성재가 그녀를 부축하며 엘리베이터까지 배웅했습니다. 어머님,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은호 씨는 제가 잘 살피겠습니다. 걱정 마시고 댁에 가서 쉬세요. 고맙습니다, 본부장님. 그리고 우진군에게도 너무 자책하지 말라고 전해주세요. 그 아이 잘못이 아니니까요. 정순이는 끝까지 남을 배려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박성재는 그런 정순이의 뒷모습을 보며 깊은 존경심을 느꼈습니다. 피 한 방울 섞이지 않은 딸을 위해 거대 기업의 회장실까지 쳐들어가 담판을 짓는 어머니의 위대한 사랑. 그것은 돈으로도 권력으로도 살 수 없는 숭고한 것이었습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버스 안에서 정순이는 창밖을 바라보며 눈시울을 붉혔습니다. 은호야, 엄마가 널 지켰어. 아무도 널 해치지 못하게 엄마가 다 막아낼 거야. 넌 그냥 행복하기만 하면 돼. 하늘은 맑고 푸르렀습니다. 마치 다가올 폭풍 후 뒤에 찾아올 평화를 예고하는 것처럼. 이제 고성희의 화려한 날들은 끝이 났습니다. 그녀에게 남은 것은 처절한 몰락과 심판뿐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심판의 서막은 가장 작고 약해 보였던 한 어머니의 용기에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히 권선징악을 넘어 핏줄보다 진한 사랑과 모성이 무엇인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과연 박진석 회장은 고성희에게 어떤 처벌을 내릴까요? 그리고 뒤늦게 모든 사실을 알게 될 지은호는 자신을 지켜준 양어머니 정순희에게 어떤 마음을 가지게 될까요? 고성희가 무너져 내리는 통쾌한 사이다 복수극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늘 어떠셨나요? 정순희의 용기 있는 행동에 감동받으셨다면, 그리고 악녀 고성희의 몰락이 기대되신다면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